Hi.
수원FC, 대구FC. 와, 바람이 반겨주네요.
<laughs>
<laughs> 격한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어우, 추워. 네, 오늘은 좀 혼종이에요. 스벅과 컴포즈의 조합. 이렇게 와봤고요. 어제 저희가 울산을 격파했잖아요. 그래서 너무 기뻐서 남의 경기 염탐 왔습니다. <laughs> 또 이 결과가 중요하니까 한번 염탐을 와봤고요.
아, 근데 여기가 지금 수원 케이티 야구장 지금 가운데로 가고 있잖아. 역시 야구 경기가 끝나서 그런지 엄청 황량하네.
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우리 그때 왔을 때도 황량하긴 했는데 더 황량해. <laughs> 지금 주변에 수원 팬분들이랑 대구 팬분들도 많이 보이시거든요. 한번 저희 자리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고!
고! 뛰진 않아요.
<laughs>
<laughs> 커피 쏟아, 커피 쏟아져요.
저기요. 네, 오늘 추워서 뛰어야 됩니다.
<laughs> 커피 쏟아져요.
고!
<laughs> 안녕.
고! <laughs>
<laughs>
와, 어, 어, 이 안에는 이렇게 뭐 많이 펼쳐져 있었네.
대박이다. 와, 여기 컵라면 이런 것도 있다. 와. 그러게, 몰랐네.
<laughs> 우리 아예 몰랐다, 야.
진짜 몰랐네, 몰랐어.
아, 저기 푸드, 푸드트럭도 저렇게 많아.
그러니까, 와, 어.
어, 와, 어.
아니, 근데 오늘 진짜 춥잖아.
그니까, 아우, 너무 춥다.
아니, 어제 우리 비 맞으면서 볼 때보다 더 추워. 아니, 진짜 추워. 이거 롱패딩 입고 왔어야 돼.
근데 오늘 이런 날씨에 저 생맥주 먹을 수 있나?
아, 뭐라고, 뭐라고?
이런 날씨에 저 생맥주 먹을 수 있나? 너무 추워서.
아, 아, 너무 추워요. <laughs> 집에 갈래요. <laughs>
<laughs> 와, <laughs> 와, 어, 대구 팬분들 많이 오셨네.
와, 저희 홈석으로 와봤습니다.
이어서 수원에프씨 무한다 축구협회
어디 앉아?
자, 저로 가자. 우리 자리 저기야.
<laughs> 이제 곧 경기가 시작할 것 같고 지금 대구 팬분들도 진짜 많이 와주셨어요.
영상부터
오늘 일요일 네 시 반 경기인데 진짜 오늘 또 꼭 이겨야 되는 경기잖아요. 대구 입장에서는. 지금 오늘은 이제 수원 싸박 선수와 대구 세징야 선수의 맞대결이 펼쳐지는
<laughs> 아, 여기 아까부터 수원 에프씨의 해결사 싸박이 울려 퍼지고 있고요.
<laughs> 오늘 과연 해결사인지 아닌지 제가 보고 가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경기 맨시를 하는 수원에프씨의 로보트 안리사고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경기 시작!
힘!
이거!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야, 야, 잠깐만. 와, 어, 야, 야, 야. 바로 가야지. 이거 우리 스톱인데? 야.
전반전 시작입니다.
축구 보기 좋은 날씨다. 아니, 나 추가 시간도 조금만 줬으면 좋겠어. 너무 추워. <laughs>
전반전 끝!
오늘 경기는 수원에프씨 영 대 영 양팀의 동점이 되어 있습니다.
영 대 영 전반전 끝!
지금 전반전이 끝났고요. 별다른 그런 건 없었습니다.
전반전이 진짜 양팀 다 뭐 아무것도 없었어.
맞아. 아, 뭔가 아, 공격하려 치면 끊기고 계속 끊기고 공격이 이어지지가 않아.
날이 추워서 그런 게 아닐까?
아, 그런가? 진짜 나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저희 자리에 못 앉아있고 잠깐 내려왔어요. 이 안쪽으로. 근데 다시 못 나가겠어요.
근데 지금 모든 사람들이 다 여기 내려와 있어.
<laughs> 다 추워서 거기 못 앉아있어.
<laughs> 어.
아, 너무 춥다 진짜. 오늘 갑자기 뭐야? 이 날씨 뭐야? 너무 추워. 나.
아니 우리가 어저께 울산 에이치디전 때는 비가 오는데도 비를 맞으면서 봤잖아.
그니까.
만약 이런 날씨에서 비 맞았으면 얼어 죽었습니다.
아니, 지금 얼어 죽게 생겼어. 나, 나 집에 간다. 안녕.
<laughs> 자, 우리 아까 알렸지? 나 봐봐. 이렇게 스쿼트를 이렇게 계속 하시면서 보시면은 몸에 열이 납니다. 그리고 지금 대구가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잖아. 대구 에프씨가 지금 아까 두 시에 광주 에프씨랑 제주 에스케이의 경기는 광주 에프씨의 승리로 끝났거든.
그니까. 또 그렇게 또 후반전에 또 그렇게 반전이 됐냐?
어. 그러니까 지금 대구 에프씨 입장에서는 지금 엄청난 절호의 찬스야. 제주 에스케이랑 점수차가 몇 점 안 나는 상황에서 다이렉트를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
아, 피할 수도 있는. 하긴 근데 진짜 다이렉트만 피해도.
그리고 수원FC 상황에서도 지금 무조건 경기를 이겨야지 위로 올라갈 수 있고 지금 그런 상황이라서 후반전 양팀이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전반처럼 하면 결과는 무승부가 날 것 같다.
그러게.
어쨌든 여기서 몸을 좀 녹이다가 가시죠. 제가 방금 화장실 갔다 왔는데 화장실 엄청 따뜻하거든요.
진짜 가기 싫다.
<laughs>
아, 진짜 나가기 싫다. 못 나가겠다.
저 화장실에 시간 좀 때우고 있을 테니까 이따 저 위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키고 후반전 시작.
너무 짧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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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진짜. 와! 와! 와!
와!
어, 레드.
On-field 리뷰 결과 대구 사 번 선수는 명백한 득점 기회 저지로 옆에 수비수가 관여할 수 없다고 판단되어 최종 판정은 직접 프리킥의 퇴장 원심 유지하겠습니다.
오, 노골이야.
경기 끝!
오늘 수원에프씨와 대구의 경기는
오늘 수원에프씨랑 대구에프씨는 결국 일 대 일로 무승부로 끝났어요. 수원에프씨가 두 번째 골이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오프사이드를 보더니 결국 노골로 판정이 되고 나서 대구에프씨 에드가 선수가 또 헤딩으로 또 기가 막히게 넣어버린 거예요. 와, 그거 진짜 완전 끝나기 직전이었잖아, 진짜.
근데 에드가 선수가 헤딩하는 거는 진짜 발로 하는 거랑 비슷해.
와, 진짜 대박이었어.
어.
와, 나는 너무 끝으로 가서 안 들어간 줄 알았는데 그게 안준수 골키퍼 그 손을 맞고 이렇게 들어갔더라고. 이렇게 막을라 했지만 못 막은. 그때 또 다시 대구가 활활 불타올라가지고 응원 소리 갑자기 엄청 커지고 막 진짜 대박이었어요. 와, 진짜 쉽지 않다. 오늘 염탐의 교훈. 첫 번째, 역시 에드가 헤딩은 아무도 못 막는다. <laughs> 진짜 무섭다. 두 번째 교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laughs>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와, 진짜 축구는 진짜 모른다니까? 신기해. 그리고 세 번째, 제주전 필승!
<laughs>
진짜 필승해야겠네요. 안 되겠다.
어, 제주전 지면 큰일 날 것 같아.
진짜, 야, 진짜 이거 큰일 난다. 필승합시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